정치를 왜 하느냐가 다 다르거든요. 또 표를 많이 얻고 앞으로 큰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걸 목표로 생각하면 갈등이 많은 현장에는 안 가죠. 근데 정치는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거, 그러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건 보통 첨예한 갈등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도, 내가 좀 욕을 먹을 것 같아도 그 현장으로 뛰어들어가는 정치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정치인이 없었던 거죠. 그리고 그런 문제를, 주민들의 삶의 문제, 삶의 질의 문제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정치인이 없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이제 그런 정치인이 갈등의 현장에서도 주민들의 삶의 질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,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. 큰 정치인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치인이 뭘 해서 크게 되느냐가 중요한 거지, 커지면 뭐 할 거예요? 대통령 되면 뭐 할 거고 국회의장 되면 뭐 할 겁니까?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선거에 나왔다. 우리 유성 국민들뿐만 아니라 대전 시민, 대한민국 국민 전체의 삶을 낫게 하기 위해 나왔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치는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 이해관계를 조정할 때 기준을 세우는 일이 저는 정치라고 생각하거든요. 가까운 일일수록 사적인 기준, 자기 이해관계를 앞세우기 마련인데, 그런 측면에서 저는 싸늘할 만큼 어떤 공적인 기준을 세우는데 잘 훈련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보면 버스 문제를 해결한다고 했을 때도 노동자의 입장, 시민의 입장, 사업주의 입장이 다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걸 뭘 기준으로 세울 거냐, 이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, 그랬을 때 제가 그런 일을 굉장히 잘할 수 있는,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시민들의 편에서, 노동자의 편에서 제도를 설계하고 만들 수 있는 사람이다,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충돌하는 지점에 대해서 잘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.